오늘 저희는 2025년 9월 4주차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데이터를 통해서요. 현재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 한국부동산원 REB라고 하죠. 그리고 KB국민은행 KB 여기서 발표한 9월 22일 기준 자료를 보면 전국적으로 아주 미미하긴 하지만 매매가와 전세가 모두 상승세를 보였어요. 하지만 그 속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서울과 수도권은 확실히 뜨거운데 지방은 여전히 좀 차가운 그런 뚜렷한 온도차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표면적으로 보이는 전국 지표하고 실제 지역별로 느끼는 체감 사이에는 이 간극이 좀 상당해 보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숫자의 오르내림, 그 너머에 있는 시장의 본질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던지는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현재 아파트 시장이 서울을 필두로 해서 본격적인 회복세, 그 초입에 들어선 것일까? 아니면 이게 특정 지역에만 열기가 집중되는 어떤 국지적인 과열 현상이고 양극화가 그냥 더 심화되고 있는 것일까? 저는 이제 전자의 관점에서 시장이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조금 다른 시각인데요. 지금 나타나는 현상은 뭐랄까 전반적인 회복이라기보다는 서울하고 일부 특정 지역으로의 쏠림 현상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수 지방의 침체라든지 또 여전히 낮은 매수 심리 이런 걸 고려하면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다는 우려를 지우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럼 제 관점을 먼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전국 단위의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시에 상승세로 돌아섰다는 점, 이걸 좀 긍정적으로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상승폭 자체는 작습니다. REB 기준으로 매매 0.03%, 전세 0.04% 올랐고 KB도 매매 0.05%, 전세 0.05% 상승이니까요. 하지만 방향성 자체가 전환되었다는 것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역시 서울입니다. 상승폭이 눈에 띄게 커지고 있거든요. KB 기준으로 보면 이게 5주 연속으로 상승폭이 확대됐어요. 그러면서 이번 주에는 0.34%까지 올랐습니다. 이게 벌써 35주 연속 상승세라는 점도 중요하고요. 부동산원 기준으로도 지난주 0.12%에서 이번 주 0.19%로 상승폭이 커졌습니다. 이런 서울의 강세는 수도권 전체로도 좀 확산되는 모습인데요. 부동산원 기준으로 수도권 상승률이 0.04%에서 0.07%로 높아졌고 KB 기준으로는 0.13% 상승했습니다. 경기 지역도 양 기관 모두 상승세를 보였고요. 구체적으로 KB 데이터를 보면 성남 분당구 같은 경우는 재건축 기대감으로 무려 1.16%나 오르면서 연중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또 광진구 0.96%, 송파구 0.94% 같은 이런 선호 지역들도 아주 강세를 보였습니다. 부동산원 역시 성동구 0.59%, 마포구 0.43% 이런 지역들의 상승을 언급하면서 주로 재건축이나 선호단지 중심의 움직임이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서울의 매수 심리가 살아나고 있다는 점도 빼놓을 수가 없죠. 그 KB 매수우위 지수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100을 기준으로 그보다 낮으면 매도자가, 높으면 매수자가 많다는 의미거든요. 근데 이 지수가 서울에서 지난주 67.0에서 이번 주 77.3으로 그러니까 10포인트 이상 컹충 뛰었습니다. 이게 5주 연속 상승폭이 커진 거죠. 특히 강남권은 84.6으로 매수 문의가 꽤 활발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국적인 전세가 상승, KB 기준으로 벌써 29주 연속 상승인데요. 이건 역시 매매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봅니다. KB 분석처럼 전세 물건을 찾기 어려워지면서 매매로 눈을 돌리는 수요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여러 지표들을 종합해 볼 때 제 생각에는 시장이 회복의 길로 접어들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여지가 충분하다고 봅니다.
네, 말씀하신 그 서울과 수도권의 긍정적인 지표들, 그건 분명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이면에 가려져 있는 지역 간의 극심한 불균형, 여기에 더 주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전국 상승이라는 이 평균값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단적인 예로 부동산원 기준으로 수도권이 0.07% 오를 때 지방은 마이너스 0.01%로 여전히 하락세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KB 기준으로도 수도권이 0.13% 오를 때 기타 지방은 0.00% 보합이었어요. 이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특히 5대 광역시의 상황이 좀 심각한데요. 부동산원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0.02% 하락세가 유지됐고 KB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0.04%로 하락폭이 더 컸습니다. KB 통계를 보면 5대 광역시 중에서 상승세를 유지한 울산을 제외하고는 부산, 대구, 광주, 대전이 모두 하락했거든요. 구체적인 지역들을 보면 하락폭도 작지가 않습니다. 부동산원 기준으로 대구가 마이너스 0.06%, 제주 마이너스 0.05%, KB 기준으로는 광주가 마이너스 0.09%, 대구가 마이너스 0.07% 떨어졌어요. 심지어 경기도 내에서도 평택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37%, 시흥은 마이너스 0.20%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한 곳도 있습니다. 수도권에 속하는 인천조차도 부동산원 기준으로는 보합 0.0%였고 KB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0.01%로 2주 연속 하락하면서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걸 전국적인 회복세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서울의 상승세마저도 좀 더 들여다보면 KB 분석에서 언급하듯이 분당의 재건축 이슈라든지 광진구나 송파의 특정 단지라든지 이런 국지적인 요인에 크게 의존하는 모습입니다. 전반적인 시장 체력이 좋아졌다기보다는 특정 지역, 특정 호재에만 돈이 몰리는 쏠림 현상으로 보인다는 거죠. 매수 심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서울 지수가 10포인트 넘게 올랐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77.3으로 기준선인 100 아래입니다. 이건 아직도 매수자보다는 매도자가 많다는 의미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전국 평균이 37.9, 그리고 5대 광역시가 21.9라는 이 처참한 수준입니다. 이 수치들은 서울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의 투자 심리가 얼마나 얼어붙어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전세가 상승도 전국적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부동산원 기준으로 제주 마이너스 0.05%, 강원 마이너스 0.03%는 하락했고요.
KB 기준으로도 대전 마이너스 0.01%, 심지어 서울 내에서도 서초구는 마이너스 0.02% 하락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현재 상황을 회복세 진입 이렇게 보기보다는 서울 중심의 과열과 지역 간 양극화 심화로 진단하는 것이 더 정확하다고 봅니다.
물론 지역 간 편파는 인정합니다. 네. 하지만 전국 지표가 방향을 틀었다는 점, 그리고 이제 KB 기준으로 전국 매매가가 3주 연속 상승폭을 키우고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봅니다. 과거 패턴을 보면 서울과 수도권의 강세가 시차를 두고 점차 지방으로 확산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을 좀 열어둬야 하지 않을까요? 실제로 부동산원 통계에서도 매매가가 상승한 지역수는 지난주와 같은 84개를 유지했고 하락한 지역수는 88개에서 84개로 오히려 줄었습니다. 전세는 더 긍정적이어서 상승 지역이 114개에서 125개로 늘고 하락 지역은 51개에서 46개로 줄었고요. 이런 변화들이 어쩌면 시장 저점 통과의 신호일 수 있다, 이런 해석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상승 지역 수가 늘거나 하락 지역 수가 줄었다는 점, 뭐 그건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변화의 폭이 너무 미미하고 결정적으로 지방과 5대 광역시의 매매가 지수가 여전히 마이너스 영역에 머물러 있다는 이 현실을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부동산원 기준으로 지방 마이너스 0.01%, 5대 광역시 마이너스 0.02% 하락 유지고요. KB 기준으로는 5대 광역시 마이너스 0.04% 하락입니다. KB 통계상 울산이 홀로 29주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고는 하지만 나머지 4개 광역시, 부산, 대구, 광주, 대전은 모두 하락세를 면치 못했어요. 이런 상황을 두고 지방으로 확산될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것은 글쎄요, 아직 너무 이른 기대 아닐까요? 오히려 서울 수도권과 지방 간의 디커플링, 그러니까 탈동조화 현상이 더 고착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좀 더 현실적인 진단 같습니다.
서울시장의 강세를 단순히 그냥 일부 지역의 국지적 현상으로만 치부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은 전통적으로 부동산 시장의 선행지표 역할을 해왔잖아요. 재건축 기대감이나 입지가 좋은 선호단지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존재하고 이것이 시장 회복의 어떤 건전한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KB 기준 35주 연속 상승, 그리고 최근 5주간 상승폭이 계속 확대되고 있다는 이 흐름은 분명히 강력한 매수세 유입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0.34%라는 주간 상승률은 결코 낮은 수치가 아니거든요. KB 보고서에서도 송파구 등에서 실제 신고가 거래가 나오고 있다는 점을 언급하고 있고요.
물론 서울 내 일부 지역, 특히 말씀하신 그 재건축 기대 지역이나 전통적인 선호 지역의 강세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강세가 너무 특정 지역 그리고 특정 요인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이 오히려 불안 요소라는 겁니다. KB 기준으로 성남 분당 1.16%, 서울 광진 0.96%, 송파 0.94% 같은 수치는 솔직히 정상적인 상승이라기보다는 과열에 가깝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원 자료에서 성동구가 0.59% 강세를 보인 것도 마찬가지고요. 양 기관 모두 상승 원인으로 재건축, 역세권, 학군, 대단지 이런 것들을 지목하고 있는데 이건 결국 일부 똘똘한 한 채로 수요가 집중되는 현상을 반영하는 것 아닐까요? 이런 특정 호재에 기댄 상승이 과연 시장 전반의 체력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그리고 이게 지속 가능할지는 의문입니다. 실제로 KB 기준 서울 금천구는 이번 주 0.00% 보합을 기록했습니다. 서울 내에서도 온도차가 있다는 방증이죠.
급등해서 77.3까지 올라섰습니다. 5주 연속 상승폭이 커지고 있다는 것은 매수문의나 거래 시도가 점차 활발해지고 있다는 의미거든요. 특히 강남권 지수가 84.6으로 높다는 점은 고가 시장의 움직임이 살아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고요. 물론 아직 기준선인 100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개선되는 추세라고 생각합니다. 전국 지수도 37.9로 아직 낮긴 하지만 이건 역시 5주 연속 상승폭이 확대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봐야죠.
글쎄요, 저는 그 추세보다는 절대적인 수치와 지역 간의 격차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지수가 77.3이라는 것은 여전히 100 미만, 즉 현장에서는 사겠다는 사람보다 팔겠다는 사람이 더 많다고 느낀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전국 평균은 37.9, 5대 광역시는 21.9에 불과합니다. 이 정도면 심리가 개선되고 있다기보다는 그냥 서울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는 여전히 깊은 침체 상태에 있다고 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인천지수도 28.1로 수도권임에도 불구하고 회복이 더딘 모습이고요. 이것은 전반적인 심리 회복이 아니라 자금이 서울로만 몰리는 쏠림 현상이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증거로 해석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전세 시장의 안정세도 매매 시장을 좀 지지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전국적으로 전세 가격 상승 흐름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KB 기준 29주 연속 상승이고 부동산원 기준으로도 이번 주 상승폭이 0.03%에서 0.04%로 소폭이지만 커졌습니다. 이것은 주거 안정에 대한 실수요 기반이 탄탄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KB 보고서에서도 광진구나 용인 수지구 같은 지역에서 전세 매물이 부족하다는 언급이 나오는데 이런 상황이 일부 전세 수요를 매매 수요로 전환시킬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전세 시장의 안정이 매매 시장의 하방 경직성을 강화하고 나아가서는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전세가 상승이 반드시 매매가 상승으로 이어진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우선 전세가 상승 역시 지역별 편차가 존재합니다. KB 기준으로 서울 서초구가 마이너스 0.02% 하락했고 대전도 마이너스 0.01% 하락했습니다. 부동산원 기준으로는 제주 마이너스 0.05%와 강원 마이너스 0.03%가 하락세를 보였고요. 또한 전세가 상승의 원인을 좀 잘 살펴봐야 합니다. KB 보고서에서 광진구 전세 강세 원인으로 재건축 이주 수요를 지목한 것처럼 특정 지역의 어떤 일시적인 수급 불균형이나 정책적 요인이 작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것이 시장 전반의 매매 수요를 자극하는 동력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오히려 높은 전세가가 계속 오르면 세입자들의 부담만 가중시킬 수도 있는 문제고요.
매매 시장과 전세 시장은 뭐 서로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항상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은 아니니까요.
네, 그래서 종합적으로 판단할 때 최근 데이터는 분명 긍정적인 신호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국 지표의 상승 전환, 특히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뚜렷한 가격 상승과 매수 심리 개선, 그리고 안정적인 전세 시장 흐름, 이런 것들은 시장이 바닥을 다지고 이제 회복 국면으로 나아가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물론 지역별 온도차는 존재하지만 선도 지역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점차 확산될 수 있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현재 데이터를 통해 확인되는 것은 회복의 신호탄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심화되는 양극화의 경고등이라고 해석합니다. 서울과 일부 수도권의 강세는 분명하지만 이것이 지속 가능할지 그리고 전국적으로 확산될지는 매우 불확실합니다. 다수 지방시장의 침체가 계속되고 있고 전국적인 매수 심리가 여전히 기준선 한참 아래에 머물러 있다는 이 사실은 외면할 수 없는 위험 요인입니다. 섣부른 낙관보다는 시장의 불균형과 잠재적 위험에 대해서 더 냉철하게 분석하고 대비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서울 및 일부 수도권 지역의 강세 현상 자체는 저희 둘 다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 현상을 어떻게 해석하고 앞으로의 시장 방향성을 예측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시각 차이는 여전히 좀 뚜렷하네요.
그렇습니다. 동일한 데이터를 보더라도 어느 측면에 주목하느냐에 따라 해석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오늘 저희의 논의처럼 상승 지표와 하락 지표, 또 긍정적인 측면과 우려되는 측면을 모두 균형 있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제공된 자료들은 현재 시장의 복잡하고 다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추이를 계속 지켜보면서 좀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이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의 이런 의견 교환이 2025년 9월 4주차 아파트 시장 동향을 이해하시는데 다양한 관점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 시장을 판단하시는데 좋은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실효성 있는 주제에 대해서 서로 다른 관점을 가지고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더 디베이트, 오늘 순서는 여기.